얘들아, 잠깐만. 이렇게 몰래 몰래 놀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집을 다 차지해버리자.
<clears throat> 빨리 먹어요. 저기 뭐야? 바퀴벌레야? 벌레 잡자. 그건 뭐야? 그건 <laughs> 뭐야? 눈이고 뭐야? 할머니는 알 수가 없네. 응? 그건 뭐야? 까만 걸로? 응? 가령이가 지금 뭘 열심히 그리는데 뭘 그리나? 할머니한테 설명해 줄 수 없어? 응? 그게 뭐지? 할머니는 뭘 그리는지 모르겠는데 가령이가? 그래가지고 가위로 오릴 거야? 아니야? 할머니가 가위 거기 놔뒀지? 어떻게 할까?
이제 다 말랐네.
그거 다 말랐어?
이제 써도 되겠다.
가령이가 뭐 하려고 그랬어 그거?
이제 써도 되겠다.
써도 되겠다고?
이렇게. 난 단단한 피 있어야 돼. 안 말리는.
야, 우리 가령이 예쁘다. 뭘 그렇게 열심히 하나요? 그건 잘 안 나오는데요. 음? 하얀 깨끗한 거 갖다 줄까요? 응? 아니에요? 깨끗한 종이 갖다 줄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거기 그림 그려가지고 뭐 하는 건데요? 그림 뭐예요? 응? 무엇을 그렸나요? 할머니한테 설명해 줄 수 있어요? 할머니한테 얘기해 줄 수 있어요? 응? 가령이 뭘 열심히 그리는데? 오, 연필도 잘 잡네. 와, 제대로 잡는데. 아주 놀라워요, 우리 가령이. 대단하다. 엄청 잘하는데? 와, 그 풀 가지고 뭐 하려 그래요? 어. 어디다 붙일라 그래요? 어디다 붙이려고요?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하나만 해요? 여러 개 안 해요?
여러 개?
응. 여러 개 안 붙이고 하나만 딱 붙이는 거예요?
아니.
아니에요?
여러 개 붙일 건데 별명이 하나하나씩 붙여요.
뭘 하나하나씩 붙여야 돼? 근데요, 한 손으로는 딱 잡고 해야지. 저기 종이를 잡고 색칠을 하든지 글씨를 써야지. 한 손으로 막 하면 움직여가지고 엉망이 돼요.
엉망이 되잖아요. 아이고 잘한다. 우리 가령이 엄청 잘하네. 엄청 잘하네. 우리 가령이. 어휴.
됐다.
그거 잘라가지고 뭐 할 건데요? 어머. 위에다 놓고 자르지? 어머, 그건 뭐예요?
됐다.
떡이야? 그게 뭐야?
응, 테이프야.
테이프야? 이제 마카펜으로 하는 거야? 여기도 하지, 가령아? 다시 그리지? 아니야? 그건 뭐야? 색칠한 데다 종이 붙이고 또 그렸어? 어, 신기한데? 그게 뭐야?
뚜뚜뚜뚜뚜뚜.
응? 됐어? 뭐 할까? 지금 생각 중이야? 가위를 빼놓고 해야지. 가령이 엄마한테 다시 전화해봐.
다시 전화해.
응. 띠리링 받아봐. 엄마 전화.
엄마 전화.
여보세요 해가지고. 가령이 지금 뭐라 그랬어? 엄마가 뭐라 그랬어?
응.
응. 응. 전화 다시 해봐. 저 빨간 전화로. 응. 자, 해봐.
엄마 왜요? 이렇게 근데 아까 이렇게 뭐 신기한 거 이렇게. 엄마 왜 이렇게 해요? 다이아몬드예요? 응. 이제 끝났나?
엄마가 끊었어? 어, 가령이 다시 전화해야지. 엄마 왜 끊었어요? 이렇게. 응?
왜 끊었어요?
어, 해봐. 엄마가 바쁘대요? 그렇구나. 바쁘시대요? 엄마가 동영상 보내줬어요? 응? <laughs> 어머, 그거 잘라가지고 뭐 할 건데요? 또 엄마한테 전화해봐. 엄마한테.
이제 엄마가 바빠서.
엄마가 바빠서? 응, 해봐.
띡띡.
응.
띡띡 띡.
띡띡띡. 응. 해봐.
엄마, 왜 카톡을 왜 빨리 왜 끊었어요?
어머, 카톡을 왜 빨리 끊었냐고요?
이렇게 그래서 바빠서 이렇게 엄마, 근데 왜
끊었어?
응.
또 아빠한테 전화해볼까? 띠리리리. 어이구.
아빠, 출장을 잘 잤어요? 그리고 이렇게 아빠, 그런데 왜 출장 왜 엄청 많이 끊어. 띡띡띡띡.
<laughs> 아빠가 엄청 출장을 많이 가? <laughs> 이제 끊었어? 또 생각나면 전화해. 응? 아빠인데 하고 싶은 말 있으면 전화해봐. 엄마한테도. 응?
부분에 이거까지 너희들아 됐다.
무슨 모양 자르려고 그래? 응? 어머, 어머, 어머. 길다랗게 잘랐네? 여우꼬리야? 강아지 꼬리야? 말꼬리야? 무슨 꼬리야?
두더지 꼬리야.
아, 두더지 꼬리야? 허허, 두더지가 꼬리가 있던가? 두더지가 꼬리가 있던가? 어떤지 모르겠다, 할머니도. 생각이 안 나는데.
이렇게 붙여야
붙여야 돼? 그렇구나.
내가 보여줄게. 목걸이 만드는 거야. 딱 불러. 해버렸네. 됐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뭘 만들어요?
목걸이.
목걸이 만들어요? <gasps> 와, 멋있는 목걸이가 됐어요.
팔찌가 됐네요. 우리 가령이 거기 색칠.
이건 아기 목걸이.
그건 아기 목걸이야?
이건 동생 목걸이.
오, 가령이 동생 목걸이야? 가령이 동생 목걸이야?
아니,
어?
아니야.
아니야? 그러면?
이건 아직은 비밀.
비밀이야? 어, 그렇구나.
더 큰 걸 만들어 볼까?
응? 왜 비밀의 문에서 안 먹어? 응?
이건 쓸 수 있는 자격이잖아.
어머머머. <laughs>
떨어져 버렸어요.
왜 떨어져 버렸어? 그럼 가령이가 주워야지.
아니, 그냥 먹다가.
그러니까 오늘 계속 떨어뜨리네.
이거 먹어도 돼요?
응, 먹어도 돼. 가령이, 어? 못 먹는 젤리도 어디에 떨어뜨렸어?
응, 그냥 혼자 떨어졌다.
어디로 떨어졌어? 응. 하나만 먹는다 그랬지? 뚜껑 잘 해놓고 비밀이 통에 갖다 넣어야지. 저기 먹고 노란 젤리는 노란 응. 가령이 손 닦아야 되겠다. 손이 막 마카펜 막 묻고 그랬어. 사인펜도 묻고. 자, 가령 손 씻으러 가자. 쉬할까 갈 거야?
네.
네. 쉬하세요. 불 켤까요? 불 안 켜도 되지요?
빨리 켜도.
자, 가령이.